네. 일단 저는 이번 Charming Swift의 maintainer, 그냥 운영진입니다. 운영진 중에 한 명인 이제 이다혜라고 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여기 학교를 졸업을 아직 한 건 아니고요. 이제 졸업 유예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냥 거의 졸업자라고 보시면 되고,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모두 여기 오신 거를 다 환영하고요. 저희가 사실 이 행사를 30명 기준으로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23분이나 티켓을 구매해 주셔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게 됐고, 생각보다 많이들 와주셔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여러 학교에도 홍보를 했어요. 경남대랑 또 USG 공유대학에 소속되어 있는 학교들, 그리고 저희가 온라인으로 홍보할 수 있는 수단들로 홍보를 했는데 또 어떻게들 다 찾아와 주셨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혹시나 이 진주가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 계신가요? 어디서 오셨어요? 마산. 어휴, 저 뒤에 분. 아, 포항이요? 포항이요 혹시 애플 아카데미? 아, 그리고 또 뒤에 계셨나요? 아, 부산. 아, 되게 다들 다양한 지역에서 와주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와주셨으니까 오늘 행사가 뭔지는 알려드려야겠죠. 네, 저희 행사는 어떻게, 왜 만들어졌고 또 뭘 하는지 잠깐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 Charming Swift 컨퍼런스가 이제 기획을 하게 된 배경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런 생각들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대부분의 iOS 컨퍼런스나 세미나들은 이제 수도권에 되게 집중되어 있단 말이죠. 뭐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거기에 사람들도 많고 인재풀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도 분명히 iOS 개발 희망하고 공부하고 개발하시는 분들이 분명 존재하거든요. 경남 지방이나 뭐 경북도 좋아요. 경상도 이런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도 iOS 개발자들이 분명 존재하고 지금 여기 다들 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함께 모여있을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제가 앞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경남 지방에 보면은 USG 공유대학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거기 이제 대학교 연합들이 모여서 USG 공유대학이라는 하나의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고 거기에 iOS 프로그래밍이라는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제 거기에서 수업을 들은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그 다음 스텝에 대한 거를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수업을 했으니까 뭔가 더 하고 싶은데 우리들이 성장할 곳이 없다. 뭔가 우리들이 모여있을 곳이 없다. 저도 그 수업을 들었거든요. 여기 있으신 분들, organizer 분들이 지금 총 5분인데 그분들 다 USG 수업을 들으셨어요. USG iOS 프로그래밍 수업을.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iOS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성장할 곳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Charming Swift, 그런 행사를 한번 기획을 해보자 해서 만들어진 게 오늘의 행사고요. 네, 그래서 한마디로 이거예요. 그냥 그러면 없으면 우리도 만들자. 뭐가 문제인데 로 시작을 하게 된 게 오늘 행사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행사를 기획한 Charming Swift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겠죠. 말 그대로 저희는 charming이랑 swift라는 단어를 합성해서 만든 하나의 커뮤니티예요. 그래서 밑에 아래쪽 읽어보시면 그렇지만 협업이랑 개발 모두 굉장히 charming해지고 싶은 iOS 개발자들이 모인 iOS 커뮤니티이고요. 그리고 일단 이 커뮤니티가 시작되게 된 지역 자체가 진주이기 때문에 진주의 슬로건이 참진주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참이라는 말에서 좀 꽂혀서 우리말로도 참이라는 말이 되게 좋은 긍정적인 의미잖아요. 그리고 영어에서도 그 참이라는 단어가 매력적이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서 아, 그러면 우리가 어떤 지역적인 슬로건과 또 긍정적인 의미를 담은 Charming Swift가 어떠냐 해서 저희의 단체 이름을 Charming Swift라고 짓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Charming Swift 제1회 컨퍼런스는 어떻게 흘러가느냐. 일단 저희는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이제 경상도권 iOS 개발자를 중심으로 각자가 가진 지식 그리고 아이디어를 공유해서 애플 개발자 생태계에 기여하는 게 저희 큰 목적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가 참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경상도권이라고 했지만 다른 지역의 iOS 개발자들도 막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모두 iOS를 내가 좋아한다, 희망한다 하면 그냥 모두 환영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iOS 스타터 분들의 이야기들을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제1회 컨퍼런스이기도 하고 또 그거에 맞춰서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진행을 해왔고 또 그 결과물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iOS 기초부터 앱 출시를 하면서 마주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행사는 사실 즐기시면 돼요. 뭔가 딱딱한 분위기는 아니고요. 너무 다들 긴장하신 것 같아서 저도 긴장한 것 같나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 행사는 정말 즐겨주시면 되고요. 세션 들으시면서 뭔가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건 어떻게 했지? 저런 건 어떨까? 질문 마구마구 해주시고요. 옆 사람분들이랑 그냥 대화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행사를 즐기는 법에는 세션을 굉장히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노트북에 지금 펴고 계신 분들 많은데 필기하셔도 좋지만 막 필기하다가 세션을 놓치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녹화본들 다 유튜브 영상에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필기하다가 한 번 더 듣고 싶을 때 그런 게 있으면 영상으로 다시 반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염두에 두시고 편하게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세션이 끝날 때마다 Q&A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발표 들으시면서 뭐 궁금한 점들 이런 건 어떻게 하셨나요? 혹은 코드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 어려웠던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자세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질문 다 괜찮습니다. 그런 질문들 발표자분들한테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발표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있는 organizer 분들도 있고요. 또 뭐 주변에 옆자리 계신 분, 뒷자리 계신 분한테 그냥 마구마구 말 걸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게 iOS 컨퍼런스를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면 봤던 사람들 또 보게 되어 있거든요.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또 컨퍼런스 가면 볼 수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저 컨퍼런스를 굉장히 그냥 있으면 가는 타입이어서 iOS 개발자들 생태계라기보단 그 다 아는 사람들을 보면 네. 그냥 여기 계시는 분들이 이제 뭐 다음 컨퍼런스 때 또 보이고 인사하고 나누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언제였지? 예전에 컨퍼런스 갔을 때 그냥 옆자리 계신 분한테 말 걸어서 GitHub 아이디 뭐냐고 말 트고 팔로우 걸고 그래서 계속 다른 행사 때마다 마주치면 인사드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겁내지 마시고 그냥 주변에 뭐 하시다 오셨는지 뭐 주변 뭐 그런 거 여쭤봐도 되고요. 그래서 편하게 들어주시고 질문 많이 해주시고 그냥 편하게 말 들어주시면 돼요. 즐겨주세요.
그래서 오늘의 시간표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open keynote를 맡고 이제 뒤에 4개의 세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osing이 끝나고 저희가 네트워킹 시간대 이제 설명을 드렸다시피 같이 식사하면서 얘기하는 시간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계시면 될 거고요. 네, 그러면 조금 이르긴 하지만 컨퍼런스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